원래 이때 아도 팝업이 있었거든요. 아도 서울에서 아도 팝업을 했었는데 그게 서울 종로에서 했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그거 가면서 가는 김에 가볼까 해서 간 건데, 근데 생각보다 재밌었습니다. 이거 거기서도 선수분들 많이 봤고 근본온딜러님 봤고 인사는 못 드렸어요. 무서워서. <laughs> 그리고 이게 무슨 이벤트 그 또 하나가 또 하나 있는데 아무튼 그것 때문에 이쁘죠? 아비게일 제 팀 로비 그거기도 한데, 그리고 이거는 거기서 준 이제 엔터테크 서울, 이건 필요 없는데 그냥 가져왔어요. 막 게임 e스포츠 페스티벌 서울 막 해가지고 이번에 뭐였지? 님블뉴런 이터널리턴 구단 팬사인회, 인플루언서 초청전, KEL 이터널리턴 플레이오프 내셔널리그. 그래가지고 뭐 가는 김에 갔다 왔습니다. 이거는 거기서 하면은 이벤트를 하면은 줬던 혜진 알렉스 막. 그리고 이게 그거거든요. 미션 퀘스트 이걸 다 하면은 럭키 박스를 돌릴 수가 있었는데, 이 럭키 박스를 이 도장들을 전부 다 한 다음에 럭키 박스를 하면은요, 그 캡슐 같은 거를 할 수가 있었거든요. 캡슐을 해서 거기서 뭐 1등은 스위치 2 어쩌고 막 그 2등은 뭐 티셔츠인가 뭔가 하고 4, 5등은 그 게임 동대문 그거 막 그런 거고. 그런데 그 여기 있나? 이게 4등을 하면 받았던 젠장 마커스. 난 네가 좋다. 젠장 마커스. 그리고 이거는 친구가 뜬 거. 아, 이건 제가 뜬 거. 클로엔 니나. 이건 제가 뜬 거고. 그리고 친구는 포스터만 2개 나와가지고 아디나하고 마커스. 이쁘죠? 개 이쁘죠? 어휴, 빛나가지고 안 보인다. 아디나.
아디나하고 마커스를 친구가 떠가지고 나 이거 필요 없다 너 가져라 해서 갖고, 저는 티셔츠하고 저게 떴어요. 진짜 티셔츠. 진짜 티셔츠를 받았습니다. <laughs> 이터널 리턴 게스 20, 이거를 어떻게 보여드려요? 게스 20포츠 막 해가지고 막 이거 수아 그림이 프린팅된, 저는 이 티셔츠를 받았어요. 입어볼까 한번? 근데 생각보다 프린팅만 따로 안 벗겨지면은 좀 괜찮은 것 같은데. 근데 뒤지게 큽니다. XX 라지인 것 같아. 어깨도 안 맞아. 그러니까 이게 입으면 이렇습니다. 이렇게 반팔이에요, 반팔. 나중에 이터널 리턴 행사 같은 거 하면은 이거 입고 갈라고. 2025년 수아. <laughs> 근데 이거 입고 다니면은 진짜 미친놈 취급하겠다. 어? 근데 나는 수아가 부끄럽지가 않아. 난 수아 이쁘다 생각해. 아무튼 반팔도 얻었답니다. 원래는 주 목적이 아도 팝업 때문에 간 거였는데요. 아도 팝업 가가지고 뭔가를 살라고 간 거였는데 생각보다 살 게 많이 없어가지고 그냥 지역 한정만 사가지고 왔습니다. 후쿠오카 간 것도 아도 팝업 때문에 간 거였는데, 5주년 팝업 때문에 간 거였는데 그렇습니다. 네. 좋다.